잘 들어줘야 돼요. 자, 이 링 과자를 여기서 젓가락으로 이쪽으로 옮겨주셔야 돼요. 아셨죠? 하실 수 있죠? 아, 안 되는 분. 나는 이거 못한다. 안 된다고? 미니씨? 안 된다고요?
아니요, 본인 한다고 손든 거예요.
그런 거 같아서 물어보는 거야. <laughs> 자, 젓가락이 이렇게 생겼는데, 자, 선생님 보세요.
본인 한다고 손든 거예요.
이렇게 여기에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. 이 과자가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요렇게 찔러갖고 일로 옮기는 게 편할 것 같아요. 아니면 얘를 확 뜯어갖고 집어갖고 옮기는 게 편할 것 같아요. 두 번째 거? 첫 번째 거? 아, 요렇게 이 상태로 이렇게 하는 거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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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어, 요렇게 두 개, 두 개도 올라올 수 있어. 두 개도. 이거는 대박이야. 그죠? 여기다 이렇게, 이렇게 넣어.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다섯 개를 넣었다 그러면 다섯 개 다 먹을 수 있어. <laughs> 재밌겠죠? 어, 자, 갑니다. 난, 난 제일 먼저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.
저요.
어머나, 세 사람이나 손을 들었어. 어디? 어? 다섯 명? 자, 다섯 명 다 나와. 하나, 둘, 손이 벌벌 떨려. <laughs> 어? 두 개 한꺼번에. 오, 네 개. 다섯, 여섯, 일, 오, 두 개 들고 들어가다가 말았다, 그치? 어? 아홉, 아홉 개 그만. 하나.
또, 또 이렇게 껴서.
자, 둘,
그쵸?
좋아요.
댕댕이. 어떻게, 어떻게.
어, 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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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셋, 또. 이겨라.
와.
넷, 잘합니다.
또.
다섯,
또.
여섯, 와, 여섯 개나 했어.
그쵸?
한 번 더, 한 번 더.
와, 댕댕이 한 번 더, 한 번 더.
와, 와, 두 개나 들어갔다. 와, 잘했어요. 와, 최고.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. 무조건 달려갈 거야. 기자님 춤춰봐. 기자님 춤춰봐.
엉덩이 가자.
<laughs>